네, 5.15번 보겠습니다. 이제 회전좌표계에서 움직이는 어떤 입자의 위치 벡터의 시간에 대한 3차 도함수를 구해보래요. 그러니까 어떤 위치 벡터가 있을 때 얘를 세 번 미분해보랍니다. 그럼 회전좌표계에서 얘가 어떻게 보일 것인가 얘를 구할 건데, 이제 회전좌표계에서 우리가 하나의 공식을 사용한 게 있었죠. 어떤 벡터 Q가 있을 때 얘를 고정좌표계에서 미분한 거는, fixed에서 미분한 건 이제 회전좌표계에서 미분한 거에다가 로테이션에서 미분한 거에다가 그 회전하는 각속도를 이제 외적을 해줬었죠. 그래서 이런 공식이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이걸로 우리가 이제 가속도를 계산했었던 거죠. 그래서 얘를 통해서 우리가 맨날 사용했던 게 두 번 미분한 거, 얘 진짜 가속도는 이 좌표계에서 회전하는 좌표계 자체에서의 가속도에다가 가로 가속도를 곱해주고요. 그 다음에 코리올리 가속도를 곱해주고 더해주고, 그 다음에 구심 가속도를 더해줬죠. 네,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었습니다. 이제 이 식 역시도 이제 여기서부터 얻어낸 거죠. 그럼 얘를 우리가 한 번 더 미분해 보는 겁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Q를 R2-라고 하고 그냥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식을 통째로 여기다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좌변은 d r2 dt 이제 fixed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변은 이제 dr2 dt 로테이션인데, 이제 이거를 r2 이 이제 요거 우변과 같으니까 얘를 통째로 한번 미분해 볼게요. 그러니까 여기는 식을 통째로 로테이션에다가 한번 미분해 주는 겁니다. 식이 좀 복잡해질 텐데 한번 해보면 d r 2 dot prime dt 로테이션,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항을 하나하나 미분해 줄 건데, 이제 앞에 거 먼저 미분해 주면 d 오메가 dot dt 외적 r prime 더하기, 이제 이번에는 앞에 거 놔두고요. 뒤에 거 미분 외적 d r prime dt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코리올리 가속도 한번 미분을 해보면 E 그대로 놔두고 이번에는 d 오메가 dt 로테이션 외적 r prime dot, 그 다음 이번에는 앞에 거 놔두고 외적 d r prime에다가 dt 이렇게 되죠. 여기 로테이션. 그 다음에 이번에는 구심가속도를 한번 미분을 해볼 건데 이제 항이 3개죠. 그래서 하나하나씩 다 미분을 해보면 d 오메가 dt 로테이션 외적 이제 뒤에 거 그대로 놔두면 되겠죠. 그 다음 이번엔 앞에 거 놔두고 이제 안에 있는 거 중간에 껴있는 거 하나 미분을 해보면 이 대괄호로 써볼까요? D 오메가 dt 로테이션 외적 r prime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맨 마지막 항 미분해주면 되겠죠. 다 그대로 놔두고 d r prime dt 로테이션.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된 거고요. 이제 요걸 한번 더 해주면 됩니다. 그냥 모든 값에다가 모든 항에다가 그냥 오메가 외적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오메가 외적 r2 dot prime 더하기 오메가 외적 오메가 dot r prime, 그 다음에 코리올리 해주면은 2 놔두고 오메가 외적, 그 다음에 오메가 외적 r prime dot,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엔 사중 외적이 되겠네요. 외적 해주고 오메가 외적 또 오메가 외적 r prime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 줄짜리 좀 긴 식이 나왔는데 얘를 좀 전개를 해보겠습니다. 이 식을 좀 계산을 해보면은 이제 좌변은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먼저 그냥 세 번 미분한 게 되겠죠? R을 세 번 미분한 거. 그 다음에 얘는 R prime을 세 번 미분한 게 되겠죠? 그리고 얘는 오메가 두 번 미분한 겁니다. 오메가 2 dot에다가 R prime. 그 다음에 얘는 오메가 dot에다가 외적 R2 dot, 아, R dot prime이죠? R dot prime. 그 다음에 얘는 2에다가 오메가 dot 외적 R dot prime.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2 오메가에다가 외적 R2 dot prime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줄로 넘어오면 얘는 오메가 dot에다가 외적 오메가 R prime. 그 다음에 얘는 오메가 외적에다가 오메가 dot 외적 R prime. 그리고 얘는 오메가 외적 그 다음에 오메가 외적 해주고 R dot prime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. 그냥 로테이션 없으니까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줄 거는 짝 맞추기죠. 짝 맞추기를 해봅시다. 얘는 일단 얘 그대로 놔두고요. R prime 세 번 미분한 거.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찾을 거면은 오메가 dot이랑 R dot prime 찾을 겁니다. 이제 요거. 그 다음에 오메가 dot이랑 R dot prime 보면은 바로 뒤에 하나 또 있죠. 그래서 3 오메가 dot 외적 r dot prime. 자, 이번에는 오메가랑 r2 dot 해보십시다. 그러면 여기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죠. 그래서 더하기 3 오메가 외적 r2 dot prime이 하나 있고, 그다음에 오메가 2 dot 한번 찾아보면은 여기 있죠. 오메가 두 번 미분한 건 오메가 2 dot 외적 r prime 이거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삼중곱을 찾아볼 건데 이제 오메가랑 이제 r dot prime 외적되어 있는 거, 그러니까 요거죠. 오메가 오메가 r dot prime 있는 거. 그 다음에 또 찾아보면은 여기 하나 또 있죠. 그래서 3 오메가 외적 오메가 외적 r dot prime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메가 dot이랑 외적되어 있는 게 바깥에서 있는 게 요거 하나 있죠. 바깥쪽에 하나 있는 게 요거죠. 그러면은 오메가 dot 외적 오메가 외적 r prime 이렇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메가 dot이 가운데 들어있는 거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하나 있죠. 더하기 얘는 두 개니까 2 오메가 외적 오메가 dot 외적 r prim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얘 하나 남았죠. 얘를 우리가 좀 다르게 써봅시다. <clears throat> 사중곱인데, 그러니까 r prime에다가 이걸 그대로 안 쓰고, 사중곱인데 이걸 그대로 안 쓰고 r prime에다가 이제 오메가를 세 번 외적한 이제 그런 형태예요. 이걸 좀 간단하게 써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은 벡터를 세 번 외적한 거니까 그냥 좀 간단하게 써볼 수가 있는데, 얘를 이렇게 써볼게요. A라는 벡터에다가 A 벡터 또 A 벡터 그 다음에 외적 B 벡터 이런 형태랑 똑같죠? B라는 벡터에다가 A, A, A 세 번씩 외적한 겁니다. R'이랑 R'에다가 오메가, 오메가, 오메가 곱한 것처럼요. 얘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일단 이미 A 벡터가 있다고 해봅시다. 그냥 A 벡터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B 벡터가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각도가 뭐 세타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. 그리고 이제 나란하지 않은 두 개의 벡터는 항상 하나의 평면을 결정을 하겠죠. 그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, 이제 얘 두 개의 벡터를 한번 외적을 계산을 해볼 건데, A랑 B랑 외적을 해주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. 요런 벡터가 나올 겁니다. 얘는 B 벡터랑 B랑도 수직하고요. A랑도 수직한 그런 어떤 벡터가 하나 나오겠죠. 요것만 계산해 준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A 벡터를 같이 외적해 봅시다. A랑 요거를 외적한다. 그러니까 요 벡터랑 요 벡터를 외적을 해주면 이제 얘랑도 수직하고 얘랑도 수직한 어떤 벡터가 하나 나오겠죠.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A랑도 수직하고 얘랑도 수직하고 A 벡터랑도. 그래서 요런 벡터가 하나 나올 거고요. 그래서 요 벡터가 전체 이만큼 세 개 외적해준 게 요 벡터가 나오고, 그 다음 여기다가 한 번 더 A랑 외적을 해봅시다. 그러니까 요 A랑 얘랑 다시 한번 또 외적을 해주면 그럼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? 이제 평면이랑 수직하고 아래로 뚫고 지나가는 그런 벡터가 하나 또 나옵니다.
네. 그러면 일단 방향부터 따져봅시다. 방향부터. 이 전체 계산한 벡터가 방향이 이 방향이에요. 그럼 얘는 무조건 얘랑 여기 요 벡터랑 반대 방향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요만큼을 벡터 1, 뭐 이만큼 얘를 계산해 준 게 벡터 2번, 여기까지 다 계산해 준 게 벡터 3번이라고 하면 이거 1번 벡터, 얘가 2번 벡터, 얘가 3번 벡터죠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결국 3번 벡터죠. 근데 1번이랑 3번은 무조건 수직, 이제 반대 방향입니다. 다 수직, 수직, 수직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다 수직, 수직해서 수직하게 나온 것 벡터이기 때문에 1번과 3번은 방향이 무조건 반대예요. 그러면 얘 방향만 따져주면 먼저 얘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? 방향은. 그 다음에 크기를 한번 구해볼 건데 일단 1번 벡터를 크기를 구하면 AB에다가 sin 세타가 되겠죠? 이 세타 값이고 세타가 얼마인지는 몰라요. 근데 여기다가 A 벡터를 외적을 했어요. 1번 벡터에다가 여기 A 벡터를 한번 더 외적을 했는데 어차피 1번이랑 A는 무조건 수직하죠. 이 벡터랑 여기 요 1번 벡터랑 2번 벡터는, 아, 1번 벡터랑 A 벡터는 무조건 수직해요. 그러면 어차피 세타가 90도니까 사인 세타가 1이겠죠. 그럼 곱하기 A 해주는 거랑 똑같겠죠? 곱하기 A랑 똑같습니다. 어차피 수직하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1이기 때문에. 그럼 그렇게 2번 벡터를 얻었는데 이 상태에서 A랑 한 번 더 외적한대요. 3번 벡터가. 얘랑 얘랑 어차피 또 수직하기 때문에 또 사인 세타가 1입니다. 그래서 어차피 사인 세타 1이니까 곱하기 A 해주면 됩니다. 그럼 이 크기만 따졌으면 A 제곱에다가 곱하기 AB 사인 세타가 되겠죠? 어차피 AB 사인 세타가 그대로 A 외적 B죠. 그러면은 얘를 크기만 따지면 얘랑 같을 거고요. 방향만 따지면 얘랑 같습니다. 그럼 최종적으로 얻을 수 있는 식은 마이너스 A 제곱에다가 A 벡터 외적 B 벡터 이렇게 되겠죠. 방향은 AB 벡터, AB 외적한 거의 반대 방향이고요. 크기는 A 제곱을 여기 AB 외적에다가 A 제곱을 곱해주는 거랑 똑같겠죠. 얘는 벡터고요. 뒤에는 A, 얘는 벡터고요. 얘는 스칼라죠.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식 나왔으니까 얘를 또 써주면은 이제 A를 우리가 오메가라고 쓰기로 한 거고 B를 R prime이라고 쓰기로 한 거니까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 외적 R prime입니다. 그래서 얘네 둘은 벡터고 얘는 스칼라죠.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정리하면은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 좀 식이 좀 복잡하긴 한데 이렇게 하나하나 빠짐없이 다 체크해서 짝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. 뭐 솔직히 세 번 미분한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수리물리를 좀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네.